롤라 집에 도착하자마자 하루 종일 자기만 했다. 그 다음 날 빗줄기는 거세졌다. 코리아다 코리아. 빨리 블라디보스톡을 보고 싶은 마음이었다. 브런치로 블린을 먹기 위해 우흐 띠 블린에 가고 있다. 한국말로 와우 블린이라는 뜻인데 한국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는 곳이다. 롤라는 날 위해 노란색 비옷을 빌려줬다. 블라디보스톡은 한번 비가 내리면 멈출 줄을 몰랐고 바람 때문에 우산이 필요 없었다. 비옷이 가장 유용했다. 라떼 한 잔과 초코블린이다. 창밖을 바라보며 마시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은 최고다. 단 것을 좋아하는 나에게 이 초코블린은 악마의 음식이었다. 맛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다. Vladivostok 사람들은 우산을 들지 않는다. 비가 좀 더 오면 아예 신발을 손에 들고 다닌다. 엄청 추운 날인데도 다들 옷차림은 가볍다. 한국에서 가장 가까운 유럽이라고 불리는 Vladivostok. 그렇다. 난 어딜 가야 할지 모르겠다. 오늘만 살 것처럼 여행한다. 내일 당장 아프더라도 우선 오늘을 즐겨야겠다. 아, 춥다.